자녀 교육이 뭐라고 보십니까? 저는 크게 두 가지를 봅니다. 하나는 아이한테 올바른 가치관과 정체성을 만들어주는 것. 이게 가장 기본적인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다른 애들과 차별화시키는 것. 그러니까 우리 애가 다른 애가 하고 뭐가 다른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저는 뉴욕을 가본 사람과 안 가본 사람으로 어떻게 보면 나눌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이유는 왜냐면 저는 이제 뉴욕을 가본 게 나이 들어서 그것도 50대에 가봤습니다. 근데 50대에 가보고 나서 이제 한 9번 정도 갔거든요. 근데 왜 사람들이, 특히 미국 사람들이 왜 뉴욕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가? 제가 느낀 경험은 뭐냐? 뉴욕은요, 환상 상품이에요. 그냥 대체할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고층 빌딩은 중국 상해나 선전, 특히 선전 가면 진짜 많습니다. 상해 저리 가라요. 뉴욕 저리 가라로 많습니다. 근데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뉴욕의 맨하탄을 가면 걸어 다니는 것 자체만도 행복감을 느껴요. 사람들이. 왜? 그 안에 이야기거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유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경험하는 게 중요한데, 뉴욕에 가서는 브로드웨이라든지 링컨 센터라든지 메트로폴리탄 박물관이라든지 뉴욕 현대미술관이라든지 아주 다양하게 즐길 거리가 많아요. 특히 길거리만 가더라도 길거리에서 공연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겁니다. 우리 자녀도 똑같아요. 경쟁을 할 것이냐 아니면 독점을 할 것이냐. 그리고 환상상품, 다시 말해서 차별화를 얼만큼 시키느냐가 바로 자녀 교육에 있어서 가장 큰 관건입니다. 지금은 승자 독식 사회거든요. 무슨 말이냐? 상위 10%가 다 가져가요. 모든 거를. 이게 연예계도 그렇고요. 스포츠도 그렇고요. 다 그래요. 그러면 왜 승자 독식 사회가 되냐? 간단합니다. 모든 정보가 지금 공개돼 있어요. 그러니까 가격 비교가 되네. 그럼 온라인에서 거기다 시켜. 근데 좀 더 싸. 그럼 거기로 다 몰리겠죠. 그 2등이 없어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보면 옛날에 수학선생 유명한 사람이 있었어. 근데 그 사람이 가르치려면 노량진에서 1000명, 2000명 그 이상은 못 가르쳐. 근데 지금 견우진 같은 경우 수십만 명, 아니 수백만 명이 그 강의를 인터넷으로 보잖아요. 한 명이 수강생이 몇백만 명이 된 거야. 그러니까 동네 몇 명 가르칠 수밖에 없는 거죠. 한 사람이 다 가져가 버리니까. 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우리 애가 과연 남들한테 환상상품이 될 수 있는가? 의미를 가질 수 있는가? 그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미래가 어떻게 바뀔 것이며 우리 애가 그 안에서 무엇을 했을 때 과연 먹고 살았을 수 있을까? 지금 약사들이 멘붕입니다. 왜 멘붕이냐면 창고형 할인 약국이 생겼잖아요. 지금 약이 바가지 엄청 씌워서 팔았습니다. 근데 이게 독점이 무너진 거잖아요. 제가 볼 때는 성남에 지금 1호점 생겼는데 이거 잘 돼? 똑같은 거 우후죽순으로 3년 안에 몇십 개 생깁니다. 그럼 동네 약국들 그냥 아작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이분들이 거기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왜? 배운 게 약사야. 약밖에 몰라. 그러니까 딴 데로 전환이 안 돼요, 거의. 오히려 더 악순환에 빠진 거죠. 지금 이런 직업들이 되게 많습니다. 대표적인 직업들이 지금 회계사무소가 그래요, 지금. 웬만하면 소프트웨어가 잘 나왔기 때문에 굳이 세무사한테 맡길 필요도 없습니다. 또 하나가 지금 뭐냐? 변호사 시장. 지금 아직까지는 전관예우라든지 뭐 이런 게 먹히긴 하지만 지금 변호사가 3만 명이에요. 아까 약사 시장 얘기했고 지금 의사들도 숫자가 늘어나면 똑같은 경우가 생기니까 밥그릇 싸움이잖아요, 지금. 국민을 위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밥그릇 싸움이에요. 왜냐하면 모든 문제는 수요와 공급 문제거든요. 지금 생각해보세요. 우리 애가 의미가 있는 상품이 될 것인가? 의미가 있는 상품이 될 것인가? 아니에요. 그냥 일반 인문계 고등학교 나와서 대학을 진학했어요. 저는 진짜 이해를 못하는 게 독문과다, 일문과다, 불문과다 이런 과를 나오는 그걸 보내는 부모가 있다는 것도 한심하고 그런 과를 가는 애도 있다는 게 한심해요. 거기 나와서 뭐 할 건데? 그러려면 오히려 타일 배워서 육체노동이 나아요, 훨씬 더. 그럼 애가 육체노동을 하고 싶어. 그런 마음이 들게끔 건전한 정신건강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뭐냐면 축구 선수가 되고 싶어. 근데 축구 연습은 하고 싶지 않아. 이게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올바른 가치관과 원칙을 갖는 정체성을 갖는 애를 키워야 되는 것이 가장 급선무고, 두 번째는 경쟁하지 않을 분야로 가는 거. 이게 중요합니다. 저는 지금이라도 늦지 않은 게, 우리는 지금 저출산이잖아요. 그럼 애들이 어딜 가야 되냐? 캄보디아. 왜? 베트남은 벌써 일정 수준 올라왔어요. 캄보디아, 라오스, 버마, 인도, 인도네시아, 아프리카 이런 데를 가셔야 돼요. 지금 애를. 그 메가스터디의 손정은 회장님 말했잖아요. 이제 한국에서 있으면 세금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니까 아프리카라도 가라고. 저는 지금 그래도 인프라가 아프리카보다는 낫고 미래가 확실히 보장되는 게 인도라고 봐요. 그것도 벵갈루루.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한국은 폭염이라고 난리인데 오늘 여기 날씨가 26도예요. 선선하고 초가을 날씨입니다. 날씨 정말 좋아요. 근데 왜 아이를 안 보내냐? 부모가 모르기 때문에. 그럼 난 여기를 왜 왔냐? 지금 여기 벵갈루입니다. 7년 전에 저희 아들한테 인도가 뜨니까 여행을 가라. 그래서 얘가 인도를 샅샅이 조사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 찍고 있는 이 지금 여기 학원인데, 여기 학원장님 벵갈루에서 22년 사신 분하고 이제 조인이 된 거죠. 제가 만약에 몰랐으면 여기 안 왔죠. 아는 만큼 세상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자녀교육 두 가지라는 거. 하나는 상품성을 만들어야 됐습니다. 그게 가치관과 정체성이고요. 그 다음에 팔리는 제품이 되기 위해서는 차별화. 남이 안 하는 거. 경쟁하면 안 됩니다. 힘들어요. 남들이 안 하는 걸 해야 돼요. 이게. 그래서 노력에 따른 이익이 충분한 곳에서 일을 해야 되는데, 노력해봤자 이익이 안 되는 곳에서 일을 하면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애들을 보면 노력이 부족해서 애들이 생존이 안 되는 게 아니고요. 그 일이 필요로 하는 본인의 자질과 안 맞아서 실패도 하지만 시장성이 없어서, 본인 하는 일이 시장성이 없어서 생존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일자리가 없는데 어떻게 일자리를 구합니까? 그러니까 대졸백수가 400만 명이 되는 거예요. 회사라는 건 뭡니까? 물건을 팔아먹는 거잖아요. 그럼 물건을 너네가 우리한테 와서 팔아먹어? 그럼 우리나라에서 공장을 지어. 그게 미국의 트럼프잖아요. 중국은 안 그래? 똑같아요. 인도는 안 그래? 다 똑같아요. 그럼 우리가 물건 팔아먹을 수 있는 곳이 어딥니까? 미국하고 결국 인도인데, 생각해보세요. 지금 미국 가서 우리 애들이 취업을 할 수 있습니까? 안 되잖아요. 지금 있는 사람도 내쫓았습니까? 지금 미국에서. 중국에서는 우리가 벌써 끝났고 시장이. 그럼 남아있는 시장은 어딥니까? 인도예요. 답은 딱 정해져 있어요. 근데 부모가 안일하게 생각해. 그게 가장 큰 문제예요. 이게 일단은 부모님이 먼저 공부를 하세요. 그래야지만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경쟁은 귀한 남의 자식 시키고요. 우리 애는 독점하는 일을 시켜야 됩니다. 그게 정답이에요.